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자, 여기 뒤에 H가 보이시나요? 자, 그렇습니다. 오늘은 하이픽셀에 들어왔고요. 자, 오늘 하이픽셀에서 해볼 것은 짜잔, 여기 로비는 여러분들 게임이 뭐 개발되고 있는 곳인데요. 아직은 정식으로 되지 않은 게임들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 Duels 뭐 이런 게임들이 있고, 좀비, 뭐 hide and seek, 자, 배틀로얄이 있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배틀로얄이라는 게임이고, 이거는 배틀그라운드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생존 게임인데 딱 파밍을 해가지고 자기장, 그러니까 오는 막 그 전기 같은 걸 피해서 구역을 딱 들어가서 거기에서 사람들을 다 죽이고 1등을 하면 됩니다. 자, 저번에 빅민형과 저가 둘이서 했었을 때도 약간 패치가 빨랐어요. 예. 알파 0.1이지만 자잘한 패치들이 막 되면서 막 포션도 여러 개 좀 바뀌고 여러 개 좀 또 아이템 더 생기고 했기 때문에 한번 기대가 되네요. 방어구는 언제 나올까? 자, 일단 그리고 저는 닉변을 했거든요. 지금 게이머라는 닉네임이 됐는데 참 알맞은 닉네임이다. 자, 일단 하지만 내 이름이 올라야지 않겠습니까? 언닉을 하고 YT 비콘으로 가겠습니다. 저 사람 YT, 갭 L 분, 저분 나 YT인 줄 알았다. 일단 가도록 하죠. 자, 솔로로 갑시다. 204명? 인기는 많네요, 그래도. 여기 중에 인기가 많네. 자, 일단 가보자. 여기서 1등을 하지 못한다면, 뭐 못하는 거고. 그치? 탑10을 일단 저는 목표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탑10은 목표. 뭐야, 이 사람들? 이거 뭐야? 이거 저 어디 갔어? 뭐 신기하다. 자, 일단 제가 어그로가 좀 끌리겠지만, Hello, 비콘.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누군지 모르는 외국인 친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는 요 위에, 야, 거리가 나오네? 원래 이렇게 위에 거리까지 나왔었나? 나왔었던 것 같긴 한데 저렇게까지 나오지 않았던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기 성에 떨어져서 한번 한바탕 싸워. 일단은 초반에 한번 싸워볼까요? 아닙니다. 일단 무리하게 그런 여러분들 현명하지 못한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누르면은 오, 야, 뭐 이제 막 이렇게 되네? 오, 이제 두 개밖에 없네요? 아니구나, 더 있구나. 이런 식으로 자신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게끔 할 수 있네요. 저는 옐로우 기지로 가도록 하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옐로우 기지 가자. 옐로우 기지. 고독한 옐로우 쪽으로 간다. 슥. 나 같은 고독한, 어우, 야, 진짜 많네? 고독한, 아웃사이더들은 저렇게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면 안 되는데 사람이 여기 더 많네. 자, 일단 화영구, 오케이. 여러 개 뭐 생겼는데, 자, 일단 저 주변을 잘 살핍시다. 아, 지금 10이라서, 아, 이거 큰일났다. 1.8.9로, 깜짝아, 아우, 깜짝아. 뭐야, 깜짝아. 아우, 놀래라. 이게 무슨, 이거 공포게임이야, 야. 7, 9, 7.6. 오케이, 신속. 신속을 먹고 빠르게 사람을 잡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저기 사람 있다. 슉. 자, 가지고요. 뭐, 이 사람 여기로 들어갔잖아. 어디갔지? 위로 올라갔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단 다 챙겨. 다 챙기고 도망갑니다. 왜냐면 주변에 사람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좋아요. 오케이. 재생만 역시 생겼군요. 야, 일단 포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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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언젠가 다시 생길 걸 알기 때문에 아끼면 여러분들 똥이 된다는 말이 있죠. 아끼면 똥이 되기 때문에 아끼지 않습니다. 자, 일단 이것, 브릿지 에그는 여러분들 아시죠? 길 만드는 거고, 다리 만드는 거고, 화염권은 딱 봐도 날리는 거고, launchpad는 점프 높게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케이, 잡았다. 와, 큰일 날 뻔했구만. 저기 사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엔더 포탈만 들고 도망갑시다. 야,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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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저기 있거든요? 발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여기 사플도 가능하구만, 생각해보니까. 엄청난데, 나? 일단 포션이 필요하다. 저기 사람 있다. 저, 쫓기고 있다. 뒤에 쫓아가서. 자, 뒤에 쫓아가서. 오케이, 잡았다! 포션 내놔, 포션 내놔! 그렇지. 그럼 다 챙기고. 브릿지 에그도 챙겨. 저 사람이 날 봤나? 못 봤네요. 좋아요. 자, 이럴 때 다시 쫓아갑니다. 야, 그래도 나 지금 나름 선방하고 있어요. 저 사람 지금 쫓기고 있고, 언제, 어디까지 쫓아갈지 모르겠는데, 계속 쫓기고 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일로와! 깔끔하게 내가 죽여줄랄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어딜? 오, 뭐 잘 막는데? 그럼 뭐해? 죽을 텐데. 잘 막으시면 뭐 하시냐고요. 죽을 텐데. 예? 잘 막는 게 중요합니까? 죽을 건데. 뭐야, 시체인가? 어흠, 좋아, 좋아. 곡괭이. 일단 빠르게 포션 챙겨가고, bridge egg, launchpad 챙겨갑시다. 가자! 저거 좋은데, 스펀지? 일단은 어떤 분은 지금 저 때문에 사라졌네? 아, 자, 일단 여러분들 저 5kill이나 했습니다. 야, 이거 바로 1등 하겠는데, 나? 어? 지금 완전 지금 학살이요. 거의. 완전 학살했어, 사람들. 완전 내가 이 마을, 이 성 제패했다, 지금. 저 어디로 가냐? 이리로 가냐? 저기 사람 있다.
자, 일단 엔더 구슬도 있거든요. 이 엔더 구슬도 기습적으로 써주면 좋을 것 같다. 어디 갔지? 이 사람 이쪽으로 갔었는데? 따라란. 아, 저기 있다. 슉. 싹. Hey friend. Hey friend. Hey friend. Hey friend. Hey friend. Hey friend. 넌 운이 안 좋았을 뿐이야. 날 만난 걸. 좋아, 일단 나도 안전지대겠지? 여기 안전지대인가? 그걸 잘 모르겠네. 안전지대겠지. 자, 일단 미리 뿌려놔. 그러네, 안전지대네. 저기 사람 있다. 슥슥슥슥슥슥. 저 사람 쫓아가자. 아! 아, 이걸 줬어! 아, 3등! 이지네, 와! 아, 저 사람 피 몇이야? 아, 포션 마신 거 보니까 이 사람도 피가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아, 3등, 아. 탑10은 잃었다. 그래도, 아, 6kill 다시 플레이. 아, 저 사람, 아, 복수해야겠어. 이지네. 여러분들 저보고 싶대요. 안 되겠어요. 여러분들 한 판만 더 합시다. 와, 진짜. 와, 억울합니다, 완전. 자, 일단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고. 오케이. 와, 내가 잡았잖아요! 이거 진짜 억울하다. 이건 샷건 칠만 했죠. 솔직히 이건 여러분들 샷건 칠만 했죠. 놀라셨다면 죄송합니다. 이건 솔직히 좀 책상을 두드릴만 한 상황이었어요. 마지막 <laughs> 진짜 찐막으로 하도록 하죠. 자, 여기서 좀 지켜볼까? 아, 야, 뭐야, 왜 두 개 썼어, 이거. 오케이, 잡았다. 둘 다 잡았다. 둘 다 잡았지만 저 사람이 지금 날 노리고 있기 때문에. 좋아, 한 대 맞췄고. 자, 해주고 여기 날려줍니다. 저 사람 떨어진 것 같은데? 슥슥슥 슥. 다이아검 먹고 TNT 먹고, 도망가자. 자, 일단 이거 먹고 50% 이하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 먹어줍니다. 자, 황금사과도 먹어주고요. 자, 이러면 완벽해요. 자, 그리고 이 사람 것도 탈취합니다. 슥슥 슥슥슥. 정말 싸움을 못하시는군요. 예? 정말 싸움을 못하시는데 저한테 덤비신 겁니까? 슥슥 됐다. 여기도 재패를 한 건가? 아, 나 너무, 너무, 너무 쩌는데? 너무, 너무 쩌는데? 더 멀리, 더 멀리, 더 멀리, 이 정도. 오케이, 머리 한 대. 자, 저 사람은 기지를 구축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안 되죠, 그런 거. 어이, 오케이, 저기 넘어간다. 어이, 싸워라, 싸워라!
<laughs> 이어서 지었네? 자, 일단 뭐 좁혀들고 있기는 하네. 좁혀들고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로 가자. 슥 랄랄랄랄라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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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됐다, 올라왔다. 저기 뒤에 누군가 온다. 오, 여기가 딱 맞네요. 지금 내가 있는 곳이 딱 맞구려. 이거 내가 왔던 길인가? 저기 사람이 오고 있고요. 뒤에서 지금 싸우고 있고요. 나도 내 주위를 잘 봐야 돼. 뭐야, 깜짝아, 깜짝아. 내려가세요. 가시고요. 예. 아, 깜짝 놀랐네요. 죽었네요, 저 사람. 예. 자, 이 구속 포션 먹고요. 구속 포션이 아니지. 아유, 아유, 이거 뭐 어떻게 오래 살아남으셨네. 뭐 하세요? 아유, 활이 다 했다. 누가 나에게 화염구를 던진 것 같은데, 느낌적인 느낌이. 그죠? 자, 일단 좁혀들고 있어요, 점점 더. 저는 지금 안전지대고요. 위에 있기 때문에 위치는 좋아요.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다음은 이제 끝인 것 같은데? 다음은 끝인가 봐. 뭐야. 저 사람 여기 왔다. 후! 오, 어허, 어허. 들어왔네요, 저 사람. 밑에 있다. 아! 또 3등! 와! 아니, 저게 안 맞아, 왜 저 사람은? 와, 진짜 생긴 건 뭐 찬이 형인데, 이거? 생긴 게 찬이 형같이 생겼어. 아! 와, 3등. 아, 진짜 아깝다. 이 사람 1등 했네, 결국에. 그 밑에 있던 사람 죽었나봐. 아, 진짜 아깝다. 나 정말 오래 살아남았는데. 진짜 여러분들 첫 판이랑 두 번째, 아, 세 번째 판 진짜 잘했는데. 아, 자, 일단 여러분들 뭐 로비로 나가죠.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혼자 해봤던 솔로 배틀로얄 한번 해봤는데요. 뭐 마인크래프트의 배틀그라운드라고 할 수 있는 게임이죠. 아, 일단은 둘 다 세 판을 했는데 뭐 첫 판은 뭐 빠르게 탈락했으니 의미가 없고, 아, 3등 3등. 3등 3등 진짜 3등 3등이 너무 진짜, 아, 뼈 아프다. 아, 진짜 나 거기서, 아, 왠지 내가, 아, 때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쉬움이 남는구만요. 자, 다음번에는 한번 1등으로 한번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